위축성 위염만 있어도 위암 발생률이 증가하고 장상피화생이 있으면 더 증가하고 동시에 두 개 다 있으면 훨씬 많이 증가합니다. 게다가 위암의 가족력, 나쁜 식습관, 또 흡연, 헬리코박터 감염까지 있으면 위험은 훨씬 더 증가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쏙닥터 류수형입니다. 요즘 여러 가지 이유로 속이 쓰린다든지 소화가 안 된다든지 더부룩하든지 이런 이유로 내시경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고요. 올해는 또 홀수년생 출생연도 분들이 국가에서 위 내시경 검사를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내시경 검사를 많이 하러 오시거든요. 그래서 내시경을 받아보면 위축성 위염, 또 장상피화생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축성 위염을 이제 진단받으면 뭐가 위축되는 걸까? 무슨 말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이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은 진료를 받으러 가니 둘 다 위암이 또 잘 생기는 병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 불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시경 후에 위축성 위염 또는 장상피화생을 진단받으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위축성 위염이라고 하는 것은 위 점막이 위축이 돼서 얇아지는 걸 말해요. 그래서 얇아지다 보니까 위벽의 혈관이 내시경으로 보면은 투명하게 보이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위 모형을 제가 들고 왔습니다. 위는 이제 위 끝부분인 전정부, 위 체부, 위 저부인 위 궁륭부, 이제 식도와 위의 접합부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위축성 위염은 위 끝부분, 십이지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끝부분인 전정부에서 보통 시작을 해서 체부로 진행이 되고 위저부, 궁륭부까지 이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해보면 위축성 위염이 있는 부분은 정상 점막에 비해서 이제 점막이 희끗희끗하게 보입니다. 정상 점막은 이제 이 살이니까요. 우리 몸의 살이니까 점막이니까 분홍빛을 띠는 데 비해서 위축성 위염은 붉은색이 아닌 희끗희끗한 색깔을 보입니다. 장상피 화생에서 이 화생이란 말은 변화된 어떤 형성된 상태, 변화 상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장상피 화생이라 하면 위 점막의 상피 조직이 어떤 환경에 이제 적응을 해서 장상피로 변화된 것을 의미합니다. 위 점막이 장상피로 변화되면은 위산을 분비하는 위샘 조직이 이제 감소하고요. 장 점막에서 발견되는 배상세포, 이 세포가 발견이 됩니다. 즉, 위 조직이 장의 조직으로 변화해 가는 거죠. 내시경으로 보면 장상피화생은 주로 이 전정부에서 시작해서 심해지면 위쪽인 위체부로 번져가는데, 편평하고 이제 부드러운 위 점막 대신에 약간 우둘투둘하게 점막이 변하고요. 어떻게 보면 조약돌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위축성 위염만 있는 경우도 있고요. 장상피 화생이 같이 있는 경우도 흔합니다. 문제는요, 장의 조직으로 변한 위 조직은 암이 잘 생기는 컨디션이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장상피 화생이 일어난 위는 정상 위에 비해서 위암 발생이 높습니다. 일반인에 비해서 많게는 4배 내지 10배 위암 발생이 올라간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 한 2 내지 5배 위암 발생 위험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두 가지가 다 모두 있으면 10배 내지 15배 이상 상승한다고 합니다. 즉 위축성 위염만 있어도 위암 발생률이 증가하고 장상피 화생이 있으면 더 증가하고 동시에 두 개 다 있으면 훨씬 많이 증가합니다. 게다가 위암의 가족력, 나쁜 식습관, 또 흡연, 헬리코박터 감염까지 있으면 위험은 훨씬 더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이 내시경으로 진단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보통은 이제 국가에서 2년에 한 번 위내시경을 해드리잖아요. 이런 경우는 1년에 한 번 정기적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합니다. 위암 가족력이 있는 경우도 1년에 한 번 위내시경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위의 나쁜 식습관을 교정합니다. 짜게 먹지 않기, 자극적인 음식 먹지 않기, 발암물질이 많은 음식 안 먹기, 탄 음식 안 먹기, 신선한 채소와 과일 자주 섭취하기, 규칙적인 식사하기입니다. 세 번째는 담배를 핀다면 금연을 해야 됩니다. 담배는 역류성 식도염, 위염에도 안 좋지만 위장으로 가는 혈관을 안 좋게 해서 위궤양이 있으면 잘 낫지 않습니다. 또 발암물질이 많아서 위암뿐만 아니라 각종 암을 일으킵니다. 네 번째, 술도 위 건강에 해롭습니다. 술을 자주 마시면 알코올이 위벽을 자극해서 위점막 재생이 힘들게 합니다. 다섯 번째 중요한데요. 헬리코박터 검사를 해서 이 균이 증명이 되면 제균 치료를 해야 합니다. 클라리스로마이신 항생제 내성 검사를 하게 되는데 내성이 없다면 일주일 내지 10일 치료로 거의 대부분 박멸됩니다. 헬리코박터가 사라지면 위축성 위염 및 장상피 화생의 변화를 늦추고 암의 발생 가능성을 현저히 줄입니다. 초기 위축성 위염은 정상으로 되돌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 헬리코박터균은 WHO가 지정한 1급 발암 인자입니다. 한국인의 한 50 내지 60%가 이 균에 감염이 되어 있습니다. 내시경을 받아보지 않고도 이 균이 내 위 속에 있는지를 알아보려면 요소 호기 검사를 받아보시면 됩니다. 요소 호기 검사는 공복으로 오셔서 2회 불어서 이 균이 나오면 양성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여섯 번째입니다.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이 있으면 이를 되돌릴 수 있는 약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보통 이제 표재성 위염, 역류성 식도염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제산제, 위산 분비 억제제, 위벽 보호제 등등을 한 두세 달 이상 쓰고 약을 바로 끊지 않고 이렇게 줄여나가는 치료를 하는데, 이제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이런 경우에는 되돌릴 수 있는 약물 치료는 불행히도 없어요. 약물 치료는 해당되지 않고 앞에 5가지 말씀드린 생활습관 교정과 헬리코박터균 제균 치료, 정기적인 내시경 경과 관찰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강검진에서 이제 내시경을 하고 난 후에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을 진단받게 되면 왠지 이제 기분이 찝찝하고 불안하셨죠. 오늘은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을 진단받으면 어떻게 관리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쏙닥터 류수형이었습니다.